오늘 11월 20일이네요. 고추가 많지는 않습니다. 서리도 몇 번 왔는데, 그죠? 지금 제가 조금씩 고추를 수확하고 있어요. 오늘 또 뭐 오늘 반찬 할 정도는 되겠네요. 요거는 안 매운 고추입니다. 날씨가 일기예보를 보니까 그죠? 한 열흘간 아직까지 뭐 영하로 안 내려갈 것 같아요. 그럼 요런 거는 작은 거 있죠? 작은 거는 좀 더 키아가 담을 것 같아요. 좀 작죠? 작은 거 열흘 하면 애법 커요. 요것만 해도 오늘 반찬 될 것 같아요.